네, 안녕하세요. Deombo's Coffee 덤보입니다. 오늘은 제 방을 소개해 볼까요? 왜 그러냐면 이제 사람들이, 아유, 카메라 무거워가지고 자꾸 흔들리네. 사람들이 제가 쓰는 기계랑 머신을 궁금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또 마침 크리스마스이고 어머니 아버지가 안 계시니까 제 방을 간단하게 소개해 볼게요. 네. 거의 다 모든 기물들은 제가 아르바이트를 해서 산 거고요. 차곡차곡 어렸을 때부터 돈을 모아가지고 산 것도 있고, 이제 월급 받아가지고 그냥 냅다 지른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같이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제 방은 저기 안쪽에 있으니까 카메라를 약간 각도를 바꿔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방으로 가고 있고요. 청소를 안 했어요. 오늘이 어제까지 일을 해가지고 청소를 안 했고, 제 방이고, 좀 올려볼까요? 여러분, 이게 제 방입니다. 이게 다예요. 붙박이장, 침대, 제 에스프레소 머신. 제 에스프레소 머신에 대해 아이고, 치워야겠다. 저는 이게 에스프레소 머신 보면 이렇게 도구들이 있거든요. 그룹 헤드 하나짜리고 모델명은 라마르조꼬 스트라다예요. 네. 정확히는 LAMARZOCCO 스트라다 EP, 네, electronic pedal이라는 그런 의미일 거예요. EP가 여기에 이제 센서가, 이 헤드에 센서가 달려 있어서 바로 이제 추출 가능하고, 저는 방에서 쓰다 보니까 보일러에 이제 물이 직수가 아닌 물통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보시면 여기 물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라인더는 EK43. 얼마 전에 S 모델이 이제 나왔는데 저는 그 전에 구매해가지고 그 9모델이에요. 그 전원부도 옛날 방식으로 돼 있어서 잘 보이죠. 가려서 잘 안 보여도. EK는 지금도 가격이 비싸죠. 지금 새 거로 사면 400만원이고 카페쇼 때 특가로 사도 그래도 300만원 중반 넘어갈 거예요. 그리고 스트라다는 새 거가 한 1600 정도라고 알고 있어요. 세금 포함해가지고 1650만원 정도인데, 이건 제가 어렸을 때부터 모은 돈으로 이제 한 방에 지른 거고, EK는 월급으로 산 거예요. 직장 가가지고 이제.
이 EK를 받치고 있는 책장이랑 이런 다이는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걸로 사용했습니다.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책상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사용하던 책장의 그 받침대 같은 거예요. 이제는 공부를 안 해가지고 책장을 버리는 와중에 이거는 언젠가 쓸모가 있겠다 해서 남겨뒀는데 EK가 딱 올라갈 만한 사이즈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커피를 내리는데 필요한 도구들이고요. 안쪽에 push tamper도 보이고, 그리고 약품, distribution tool, 행주, 저울, 아카이아, dosing cup 등등. 저 프리파라, 저 원두 보관하는 통도 있네요. 보시면 제가 nut box가 없어가지고 이거 락앤락 통에다가 검은 봉다리 써가지고 원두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 배출하는 데는 우산꽂이나 쓰레기통처럼 보이는 거를 하나 사가지고 물이 있어요. 얼마 전에 버렸는데 물이 아직도 좀 있고. 저 구성탱에 박혀있는 건요, IKAWA 이제 샘플 로스터고요. 제가 서울에서 처음으로 받았다고 하네요. 그 디정 인터내셔널 과장님이 저희 집에 오시면서 하는 말이 자기 첫 배송이라고. 저는 저거 킥스타터 있을 때 하여튼 옛날에 모르겠어요. 하여튼 pre-order로 주문한 거고, pre-order로 주문해서 아이패드까지 같이 받았어요. 네. 나머지는 뭐 별거 없고요. 비쌌죠. 네. 많이 비쌌어요. 다 사는데. 네, 제가 사실 기계 소개를 지금까지 잘 안 한 이유가 저는 기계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좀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어쨌든 사용하는 원두가 좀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서 지금까지 원두 리뷰를 한 거고, 사실 몇 개 안 했죠. 근데 아는 지인들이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EK43이랑 저 STRADA가 너무 궁금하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요. EK는 확실히 쓰니까 좋은 것 같아요. EK는 제가 제일 먼저 뭘 사냐고 물어봤을 때 EK 좋은 그라인더를 먼저 사라고 추천해드리고 싶고, 원래는 디팅 KR804를 사용했어요. 그건 이제 어렸을 때 런던이랑 뉴욕에서 커피 공부를 할 때 다들 디팅을 쓰고 있어가지고, 아, 나도 저게 뭔지 모르지만 구매해야겠다 라고 해서 알바를 해서 산 돈이고요. 근데 웃긴 게 디팅을 사고 얼마 안 있다 EK가 나왔어요. 네, 슬픈 이야기죠. EK는 그로부터 5년 뒤에, 한 4년 뒤에 산 것 같아요. 하여튼 여러분들도 그렇게 기계가 엄청 중요한 건 아니에요. 중요하긴 한데 엄청 중요한 건 아니에요. 뭐 커피숍에 가도 엄청 좋은 기계가 많으니까 집에서 꾸미기엔 조금 과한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게 없어도 맛있게 내려 먹을 수 있습니다. 사실 드립만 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기계를 소개해드리고 나중에 좀 더 시간이 되면 기계별로 자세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엄청 짧은 영상이고, 오늘 다름 아니게 이렇게 영상을 올린 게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가족이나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좋은 시간 보내시고 내년 새해에도 또 아주 건강하고 무탈한 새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약속 있으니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